그날 아침의 햇살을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9월의 하늘은 더없이 높고 푸르렀고 이제는 우리 집이 된 15억짜리 아파트 35층 거실 통창으로는 서울의 전경이 그림처럼 펼쳐졌습니다. 갓 내려진 원두커피의 향이 텅 빈 공간을 채우고 하얀색 시스템 소파에 깊숙이 몸을 묻자 비로소 모든 것이 실감이 났습니다. 그래, 우리가 드디어 해냈구나. 지난 5년간 정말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야근은 일상이었고 주말 반납은 당연한 것이었죠. 그렇게 모은 돈과 양가 부모님의 소중한 지원, 그리고 약간의 대출을 더해 우리는 꿈에 그리던 이 집을 손에 넣었습니다. 제 아내, 지현이, 그녀는 제 모든 것이었습니다. 3년 전 친구의 소개로 만난 그녀는 어둠 속에 있던 제 삶의 한 줄기 빛과도 같았습니다. 웃을 때마다 반달처럼 휘어지는 눈, 제 서툰 농담에도 언제나 자지러지게 웃어주던 그 사랑스러운 모습. 저는 첫 만남에 이 여자와 결혼하게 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그녀와 함께라면 지옥이라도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았죠. 이 집을 계약하던 날, 지현이는 제 어깨에 기댄 채 아이처럼 펑펑 울었습니다. 오빠, 우리 진짜 성공했다. 너무 고마워. 내가 앞으로 평생 잘할게. 그 눈물의 의미를 저는 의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이었으니까요. 커피잔을 쥔 채 창밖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어젯밤 큰 짐은 모두 정리가 끝났고 이제 지현이가 자취하던 원룸에 남겨둔 자잘한 짐들만 옮기면 완벽한 입주가 끝나는 날이었습니다. 그녀는 아침 일찍 친구랑 마지막으로 브런치 약속이 있다며 예쁘게 차려입고 나갔죠. 저는 홀로 남아 이 고요하고 완벽한 행복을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이 집의 모든 것에는 우리의 추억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저기 저 대리석 식탁은 우리가 몇 날 며칠을 고민하며 고른 것이었고 안방의 붙박이장은 그녀가 꿈에 그리던 디자인이었죠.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앞으로 이곳에서 태어날 우리의 아이와 함께 웃고 떠들며 살아갈 미래를 상상하니 심장이 벅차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불과 몇 시간 뒤 이 모든 것이 재가 되어 사라질 끔찍한 지옥의 서막이 열릴 줄은 저는 정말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오후 2시가 조금 넘은 시각, 벨이 울렸습니다. 아내의 마지막 짐을 싣고 온 용달 기사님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땀으로 흠뻑 젖은 중년의 남성분이 서 계셨습니다. 입주 첫날이라 엘리베이터 사용이 혼잡했을 텐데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에 저는 서둘러 냉장고에서 시원한 물 한 병을 꺼내 건넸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이거라도 한잔하세요. 하지만 기사님은 고개를 저으며 괜찮다고만 할 뿐 제 눈을 똑바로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단순한 육체적 피로감과는 조금 다른 무언가 깊은 시름에 잠겨있는 듯 보였습니다. 마지막 남은 박스 도어 개를 거실 한쪽에 내려놓는 그의 행동은 유난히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는 짐을 다 내려놓고도 바로 떠나지 않고 잠시 숨을 고르는 척하며 거실을, 그리고 저를 무언가 캐묻는 듯한 눈초리로 훑어보았습니다. 그 미세한 눈동자의 움직임에서 저는 설명할 수 없는 위화감을 느꼈습니다. 저, 혹시 사모님은 어디 계신가요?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 아내는 잠시 친구 만나러 나가서요. 곧 올 겁니다. 이사 비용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갑을 꺼내려 했습니다. 그 순간 기사님은 제 팔을 붙잡는 대신 현관문 쪽으로 고갯짓을 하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잠깐 저하고 밖에서 이야기 좀 하시죠. 다른 사람이 들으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이사 비용 문제인가? 아니면 짐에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건가? 온갖 생각이 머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영문을 모른 채 그를 따라 나섰습니다. 우리가 단둘이 복도에 남게 되자 그는 엘리베이터 쪽을 한 번, 그리고 비상계단 쪽을 한 번 힐끗 쳐다보았습니다. 마치 누군가 우리의 대화를 엿들을까 봐 극도로 경계하는 사람처럼 보였죠. 아파트 복도의 서늘한 공기가 왠지 모르게 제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습니다. 대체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요? 저 지치고 고단해 보이는 남자의 입에서 나올 말이 제 인생을 통째로 집어삼킬 괴물일 줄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복도의 센서 등이 깜빡이다 꺼졌고 희미한 비상등 불빛만이 우리 둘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기사님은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주름진 그의 미간에는 깊은 고뇌가 서려 있었죠. 그는 작업복 주머니를 뒤적이더니 무언가 작고 딱딱한 것을 손에 쥐었습니다. 그리고는 제게 한 걸음 더 다가왔습니다. 그의 눈은 내가 지금 옳은 일을 하는 건가 라고 스스로에게 묻는 듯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사장님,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정말 미친 짓인 거 아는데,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요. 사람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그는 말을 잇지 못하고 입술만 달싹였습니다. 저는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도무지 짐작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가 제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투박하고 거친 그의 손바닥은 온통 굳은 살이 박여 있었습니다. 그가 제 손바닥 위에 차갑고 네모난 감촉의 무언가를 올려놓았습니다. 손을 펴보니 손톱만 한 크기의 검은색 USB였습니다. 이게 뭡니까? 제가 묻는 순간 그는 제 귓가에 거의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너무나도 낮고 단호해서 마치 사형 선고처럼 제 뇌리에 박혔습니다.
아내분, 절대 믿지 마세요. 집에 가서 혼자 있을 때 꼭 들어보세요. 그 말을 끝으로 그는 제 손을 놓고 한 걸음 물러섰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 손바닥 위에 USB와 그의 얼굴을 번갈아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믿지 말라니, 내 아내를, 내 삶의 이유이자 전부인 지현이를, 화를 내야 할지, 이게 무슨 몰래카메라인지 따져 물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았습니다. 제가 무어라 말을 하기도 전에 그는 제게 허리를 깊이 숙여 인사하고는 비상계단 쪽으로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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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발소리가 멀어지는 동안 저는 멍하니 그가 사라진 어둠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손바닥에는 여전히 그 차가운 USB 위 감촉이 생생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불에 데인 것처럼 뜨겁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저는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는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천국 같았던 우리 집은 이제 정체를 알 수 없는 불안감으로 가득 찬 미지의 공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대리석 식탁 위에 그 작은 USB를 올려놓았습니다. 방금 전까지 우리의 행복을 상징하던 그 식탁 위에서 검은색 USB는 마치 불길한 징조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미친 사람처럼 거실을 몇 바퀴나 맴돌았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지? 그 용달 기사는 누구지? 왜 나한테 이런 걸 준 거지? 아내가 그 사람에게 무슨 잘못이라도 한 건가? 아니야. 지현이는 그럴 사람이 아니야. 세상에서 가장 착하고 순수한 사람인데. 저는 애써 그 남자의 말을 부정하려 했습니다. 분명 무슨 오해가 있었을 겁니다. 아니면 요즘 유행하는 신종 사기일지도 모릅니다. 저 USB를 컴퓨터에 연결하는 순간 해킹을 당하거나 돈을 요구하는 메시지가 뜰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래, 그게 분명해. 저는 스스로를 안심시키며 USB를 쓰레기통에 버리려고 손을 뻗었습니다. 하지만 차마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분 믿지 마세요. 그 남자의 목소리가 그 절박해 보이던 눈빛이 뇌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제 눈에 웨딩 사진이 들어왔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으로 제 팔짱을 끼고 웃고 있는 지현이의 모습. 우리는 저 사진을 찍으며 백년해로를 약속했습니다. 턱시도가 어색하다며 툴툴대는 저를 보며 세상에서 제일 멋있다고 말해주던 그녀의 목소리가 귓가에 생생했습니다. 1년 전 제가 큰 수술을 했을 때 며칠 밤낮을 뜬 눈으로 제 곁을 지켜주던 것도 지현이었습니다. 죽 한 그릇 제대로 넘기지 못하는 저를 위해 매일같이 다른 죽을 끓여와 손수 떠먹여주던 그녀였습니다.
그런 그녀를 의심하다니 나는 정말 나쁜 놈이다. 이 USB는 당장 버려야 한다. 하지만 만약에 저 남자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 작은 의심의 씨앗은 걷잡을 수 없이 자라나 제 심장을 옥죄기 시작했습니다. 지현이와 함께 웃던 모든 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우리가 함께 여행했던 바다, 함께 보았던 영화, 함께 나누었던 수많은 약속들. 그 모든 것이 거짓일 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최근 들어 부쩍 늘어난 그녀의 저녁 약속들, 가끔 전화를 받지 않던 순간들이 불현듯 떠올랐습니다. 그때마다 친구 만난다, 회의 중이었다는 그녀의 말을 저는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결국 식탁 의자에 주저앉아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 사랑과 믿음, 그리고 끔찍한 의심 사이에서 제정신을 유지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이 작은 USB 하나가 지난 3년간 제가 쌓아올린 세상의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공포가 저를 덮쳐왔습니다. 해가 지고 도시의 불빛들이 창밖을 수놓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름다운 야경이 오늘따라 유난히 슬퍼 보였습니다. 그때 아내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오빠, 미안. 친구랑 얘기가 길어져서 조금 늦을 것 같아. 먼저 저녁 챙겨 먹고 있어. 사랑해. 평소 같았으면 알았어. 조심히 와라고 답장했을 테지만 그날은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가 없었습니다. 친구라는 단어가, 사랑해라는 문구가 칼날이 되어 제 심장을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더 이상 이 불안감 속에서 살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함께 책을 읽고 미래를 설계하기로 했던 희망으로 가득 차야 할 그 공간에서 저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노트북을 켜고 떨리는 손으로 USB를 포트에 꽂았습니다. 딩동 하는 소리와 함께 드라이브가 인식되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폴더 안에는 녹취 파일 밑줄 필독이라는 이름의 파일 단 하나가 있었습니다. 저는 마우스를 쥔 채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이 파일을 여는 순간 다시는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저는 눈을 질끈 감고 파일을 더블 클릭했습니다. 헤드셋을 끼자 지지직거리는 잡음과 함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제 아내, 지현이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런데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낯선 남자의 웃음소리도 함께 들려왔습니다. 자기야, 그래서 그 남자 표정이 어땠어? 15억짜리 집 계약서에 도장 찍고 나서 말이야. 엄청 좋아했지? 남자의 목소리였습니다. 곧이어 제 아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말도 마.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표정이었어.
무슨 자기가 대단한 능력이라도 되는 줄 아나 봐. 우리가 깔아준 판 위에서 춤추는 줄도 모르고 말이야. 진짜 순진해서 탈이라니까. 순간 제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귀에서는 윙하는 이명이 울렸고 눈앞이 아찔해졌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내가 지금 뭘 듣고 있는 거지? 순진해? 깔아준 판? 그들은 뭐가 그렇게 즐거운지 계속해서 웃어댔습니다. 저는 헤드셋을 쓴 채로 완전히 굳어버렸습니다. 녹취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것을 알리는 지옥의 서곡이었습니다. 녹취 파일은 30분이 넘는 분량이었습니다. 그 30분 동안 저는 살아있는 지옥을 경험했습니다. 파일에 담긴 내용은 제 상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아내와 통화하던 남자는 그녀의 옛 연인이자 사실은 지금도 만나고 있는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25억짜리 신혼집. 제가 평생을 바쳐 모으고 부모님의 노후자금까지 끌어다 마련했다고 믿었던 이 집은 사실상 그 남자의 돈으로 계약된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저와 결혼하여 공동명의로 집을 등기한 뒤 1에서 2년 안에 이혼 사유를 만들어 저를 내쫓고 이 집을 온전히 차지할 계획이었던 겁니다. 저는 그들의 계획을 위한 완벽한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녹취록에서 그녀는 저에 대해 이렇게 말하더군요. 성실하고 착한데 너무 순진해서 의심할 줄을 몰라. 세상 물정 모르는 숙맥이라 다루기 정말 편해. 제가 그녀에게 바쳤던 순정과 헌신은 그들에게는 그저 비웃음거리였습니다. 그들이 제 흉을 보며 낄낄거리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제 심장은 갈갈이 찢겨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용달 기사님은 그 남자의 회사에서 억울하게 해고당한 분이었고 우연히 그들의 계획을 엿듣게 된 후 복수심과 연민이 뒤섞인 감정으로 제게 모든 것을 폭로하기로 결심했던 것이었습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 저는 더 이상 앉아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헤드셋을 집어 던지고 비틀거리며 서재를 나왔습니다. 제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했던 넓은 거실, 그녀와 함께 고른 하얀 커튼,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 이 모든 것이 역겹게 느껴졌습니다. 녹취록의 첫 문장을 듣는 순간 15억짜리 신혼집의 대리석 바닥이 차갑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마치 수십 미터 아래 나락으로 꺼지는 듯한 감각에 휩싸였습니다. 귀에서는 이명이 울렸고 아내와 함께 골랐던 저 하얀색 커튼이 마치 장례식장의 수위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텅 빈 집에는 저의 거친 숨소리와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만이 가득했습니다. 사랑, 행복, 미래. 제가 믿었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이 화려한 15억짜리 감옥에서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